예, 영상이 끊어져서 다시 있는데요. 고속도로입니다. 그 두 부부가 비소까지 섞어가지고 쏴놓고, 예. 아유, 얘기하니까는 그 화학무기입니다. 예, 위험합니다. 그랬대. 깔깔대고 뭐 어디서 쐈어요? 그러면서 기만하고 경찰을 불러가지고 매뉴얼대로요. 예. 행정입원 과정 그 절차죠. 매뉴얼대로. 어? F코드를 우울증 환자다. F코드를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본인의 허락 없이 이 국민들에게 수면제 처방, 우울증 상담만 받아도 F코드를 매겨가지고 미리 치료를 해야 된다. 그리고 치료를 해야 된다. 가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자살방지원들, 시민들에게 자살방지원으로 모집을 해가지고 미리 치료를 해야 된다. 그래서 치료제다. 그래서 화학무기를 쏴놓고 심리치료다 해서 째려봐라, 기침해라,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거짓 미투, 집단 성추행까지 해서 자살시키고요. 예? 예? 외부 치료라고 해서 화학무기도 손에 쥐어주고, 예? 쏘게 하고요. 예? 거기 펜타닐을 섞어가지고, 응? 흥분 분노하게 해서 둘러싸고, 응? 온갖 기만을 해가지고, 응? 예? 시민들과 행정입원 절차가 시민과 행정기관들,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 직원이, 예, 신고를 하게 되면 입원을 시키게 돼 있어요. 근데 멀쩡한 사람이 입원시킬 수가 없으니까 화학무기를 쏴가지고 흥분, 분노, 불안하게 만들어 놓고 계속 반복해서 째려보고 기침하고, 예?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거짓 미투, 계속 반복하고 하게 질문하고, 자살방지원들이 그렇게 테러를 하고, 뭐라고 한마디 하면은 또 경찰들 긴급대응팀한테 연락해가지고 긴급대응팀 경찰들이 와가지고 또 화학무기 그대로 또 쏘고 횡설수설한다, 정신이상자다 해서 가두는 게 행정입원 절차예요. 아까 그 전 영상에서 고양시에서 지금 그 부부가 아주 그렇게 1시간 반을 경찰을 불러놓고 1시간 반을 경찰이 또, 예? 계속 약을 쏘면서 두 팀이 번갈아 가면서 와가지고 그러는 반면에 지금 이런 분도 계시고요. 예. 그리고 또 이들이 제가 지금 차량을 바꿨습니다. 이 13인승 버스, 예. 이 피해자분들 만나러 다니고, 예, 좀 편안하게, 예, 좀 쉴 수 있게 같이 차례도요 안에서 마시고 그러려고 13인승 버스를 지금 장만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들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의사회에서 이 F코드 매긴 국민들에게 개인의 그 정보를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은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이 F코드 매긴, 비밀리에 매긴 본인에게 알리지 않고 수면제만 처방받아도 F코드를 매겨가지고 비밀리에 그 정보를, 개인정보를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넘겨주게 돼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요, 뭘 하냐면은 테러범으로 규정을 해가지고 자타해결을 갈 수 있다 해서 테러범으로 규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핸드폰, 컴퓨터, 감시, 예?
해킹, 예? 집안에 다 들어와서 약품 뿌리고, 예? 전파무기, 예? 조직 스토킹, 예? 이 내비, 이 블랙박스 이것도 다 지우고요. 예? 하다못해 이 차량이에요. ECU, 차량의 엔진에 컴퓨터가 있어요. 그걸 해킹을 해요. 그래서 실린더, 만약에 이 6기통 차량이다 그러면 이 실린더가 6개가 터지거든요. 엔진에서. 거기서 한두 개를 끄는 거예요. 안 터지게 만드는 거예요, 얘네들이. 그게 컴퓨터에서 그게 가능합니다. 예? 그러면은 연비도 안 나오고요. 차가 고장이 납니다. 예? 그걸 계속 반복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제가 스파크 차량에서도 그래서 계속 그 배터리를 리셋을 시킵니다. 얘네들이 그 프로그램을 깔면은 제가 그 배터리에서 플러스 단자를 한 10초에서 15초간 띄면은 이 ECU라는 컴퓨터가 자동으로 리셋이 됩니다. 깔린 프로그램이 공장 초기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차를 새로 샀는데 이것도 지금 계속 그렇게 해킹을 해가지고 테러를 하고 있어요, 차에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출발하기 전에, 응? 그 배터리를 떼어가지고 접지를 떼어가지고 리셋을 시켜가지고 제가 출발을 한 상황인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은 이 ECU를 해킹을 하면요, 요즘 차량들이 어떡합니까? 자율주행이라고 해가지고 전부 차량이 알아서 하고요. 또는 차량 회사에서 전부 이 시스템을 전부 확인을 합니다. 핸드폰처럼. 쉽게 얘기해서 핸드폰 보시면은 무선으로 이렇게 내 핸드폰 저기 삼성에서 삼성 서비스 센터에게 전화를 하면은 내가 안 만져도 삼성 직원이 내 핸드폰을 내가 만진 것처럼 해가지고 고쳐주죠. 예? 그게 해킹 기술이에요. 그거를요, 삼성 자동차 회사들은 정신건강복지센터 장에게 제공을 해버리는 거예요. 예, 개인정보를. 그래서요, 여러분들 차량 그 기어, 예? 자동 기어, 변속기, 창문 어디 내리고 올리고, 예? 이거 전부 조작합니다. 급발진 사고요. 이걸로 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이걸로 나는 겁니다. 예? 엔진 그냥 잡아 돌리는 거예요, 얘네들이. 예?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예? 제가 그걸 여러 차례 당했고요. 예? 그 전 차량이 제가 그 국회의사당에 이거를 난입해가지고 알릴 때 로디우스였는데 그것도 오토였는데요. 기아가 안 올라가요. 못 가게 하려고. 오토 기아가. 그래서 수동으로 변형해가지고 제가 갔어요. 예? 그 전부터 알고 있었고요. 급박한 상황에 그렇게 그냥 차를 지네들 마음대로 조종을 해버립니다. 제 전 영상 보면요, 이 외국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차량의 모든 시스템, 창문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까지도 전부 해킹해가지고 조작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걸 제가 영상에서 밝혔습니다. 예? 예?
어마어마한 만행입니다. 예.
아저씨!
예!
차 왜 있어요?
예?
차!
아, 지금 좀 안 좋아가지고 잠깐 세워놨어요.
아니, 얼른 빼야 돼. 여기 저 공사해갖고 안 돼.
예, 알아요. 지금 갈 거예요.
에, 지금 큰일 난다고.
예.
얼른 가셔. 조금 더 붙여, 그쪽으로.
예, 아니, 이제 갈 거예요. 예, 출발할 거예요.
에, 뒤에 계속 차가 와서.
예. 예, 알겠어요.
에.
아유, 라바콘 깔아놓으셨는데, 뭐. 예. 라바콘 다 깔아. 지금 이 얘기를 하니까 또 막으러 온 거예요. 예. 예, 어마어마합니다. 이 뭐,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까지도 뭐 전부 저기 뭐야, 어? 협조하라라고 법안이 돼 있는데 뭐 도로교통공사가 무슨 힘 있습니까? 예? 예? 여러분들 피해자 여러분들 경찰청에 가 경찰서에 가도 다 이거 다, 응? 응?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한패로, 어? 조직 스토킹, 전파무기, 화학무기 테러 이거 아무리, 어? 얘기해도 전부 무마시키고 법원 가도 그런데 무슨 도로교통공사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법안이 있는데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죠. 안 하면 불법인데. 예? 이게 방해 놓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